교회에 대한 핍박도 있고 고난도 많이 있는데 그 속에서도 주님을 생각함으로 모든 걸 참고 견디고 억울한 일을 당해도 보복하지 아니하고 참고 견디면서 향기를 여전히 바라면서 열심히 씨를 뿌리고 거둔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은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백합화, 이 성도들을 보고 이 백합화라고 표현한 것이 여러 가지 있는데 환한 모습이잖아요. 밝은 모습이잖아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이제 희생하고 수고하는 속에서도 가시 같은 것이 없이 정말 밝은 모습으로 주님의 영광을 위해서 그 희생하고 수고한 모습하고 똑같은 겁니다. 여기 앞에 아가서 한번 찾아봅시다. 2장 1절. 나는 사론의 수선화요 골짜기의 백합화로구나. 여자들 중에 내 사랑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구나. 주님은 골짜기의 백합화시고 우리는 백합화 같다고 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는 주님을 닮았잖아요. 불신자들은 가시나무라면은 구원받은 사람은 가시나무 가운데 백합화 같다고 했습니다. 백합화에는 향기가 납니다. 가시하고 너무 다르잖아요. 그래서 우리가 이제 봉사 같은 거 하고 이게 전도하고 봉사할 때도 막 가시가 있으면 안 되잖아요. 어떤 경우에도 밝은 모습으로 주님으로 인해서 참고 견디고 하는 속에서 씨를 뿌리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많은 열매를 거둔 거예요. 여기 아가서 7장 2절 다시 봅시다. 그래서 배꼽은 섞은 포도주를 가득이 부은 둥근 잔 같고, 주님께로부터 공급을 받아서 그 마음속에는 성령의 기쁨 같은 것이 있고, 그러니까 그 성령이 주시는 기쁨과 즐거움을 가지고서 이 허리는 일하는 모습인데 일을 열심히 하는 겁니다. 그래서 허리는 백합화로 두른 밀단 같구나. 열심히 씨를 뿌리고 많이 거두었습니다. 그래서 풍성한 결실을 가지고 있는 밀단 같아. 그 일하는 튼튼한 허리를 가지고 있는 겁니다. 3절. 두 유방은 암사슴의 쌍태 새끼 같고, 유방은 암사슴 쌍태 새끼 같고, 주님을 향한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가슴은 항상 사랑하는 부위잖아요.
그래서 이 교회는 주님을 사랑하는 겁니다. 구원받은 각자는 주님 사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그리고 너희 모든 일을 사랑으로 행하라는 말씀대로 마음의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고, 구원받은 식구들이 정말 서로 사랑하면은 사랑을 마음에 간직하고 있으면 주님이 그 가운데 역사하시고 역사 나타내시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게 두 유방은 암사슴 쌍태새끼 같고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목은 항상 의지력을 가르치고 있는데요. 이 목이, 여기 목이 보통 목이 아닙니다. 목은 상아 망대 같구나. 상아가 얼마나 비싼데 목이 상아 망대 같고 이 비싼 목이 있는 거예요. 이제 이 말 이해하기 위해서 한번 찾아봅시다. 성경 신명기 9장 한번 봅시다. 이거 잠깐 접어두시고 신명기 9장, 신명기 9장 6절. 그러므로 네가 알 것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아름다운 땅을 기업으로 주신 것이 네 의로움을 인함이 아니니라. 너는 목이 곧은 백성이니라. 이건 안 좋은 면으로 목이 곧은 백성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제대로 하나님 말씀을 순종할 줄 모르는 겁니다. 그게 이제 안 좋은 쪽으로 목이 곧다는 것은 주님 앞에 굴복할 줄 모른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는 목이 곧은 백성이로다. 순종하기 싫어하고 자기 주장과 자기 방법대로 하려고 한다는 겁니다. 우리 본성 속에도 이런 측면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사상의 목이 곧아요. 자기 사상을 아주 끝까지 고집합니다. 나름대로 이론이 성경과 배치임에도 불구하고 성경 안 붙잡고 자기 이론 붙잡는 사람도 있습니다. 어떤 사람도 자기 주장의 목이 너무 굳세요. 목을 탁 꺾어야 되는데, 그래서 왜 목이 곧냐 하면은 마음이 할례받지 못해서 그런 거예요. 신명기 10장 찾아봅시다. 10장 16절. 그러므로 너희는 마음에 할례를 행하고 다시는 목을 곧게 하지 말라.
마음에 할례 받는 게 신약 시대로 말하면 구원받는 겁니다. 영혼이 할례 받을 때, 구원받을 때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서 목을 꺾잖아요. 꺾고 하나님 말씀에 정말 순종할 수 있는 사람으로 바뀌어지는 겁니다. 여기에 아가서에는 이게 참 이게 강조하는데요. 야, 목이 보니까 상아망대 같아. 성경 이제 이사야 48장에는 목의 힘줄은 무쇠 같다는 말씀도 있는데요. 목의 힘줄이 무쇠니까 굽힐 줄 모르잖아요. 여기는 아주 좋은 측면으로 목이 상아망대 같아. 그러니까 어떤 얘기입니까? 주님을 향해서 일평담심 천년 변함이 없는 겁니다. 결혼한 사람이 두 사람 사이에 지조를 딱 지키는 것도 그게 목이 곧은 거예요. 주님 몸된 교회가 주님을 향한 사랑을 끝까지 간직하고 주님 말씀을 끝까지 붙잡고 초지일관 똑같이 살아갈 때 그 목은 아주 비싼 목이 되는 겁니다. 이 목이 보통 목이 아니라 상아 망대 같은 목입니다. 그러니까 망대는 망대는 망대인데 상아 망대 같구나. 그러니까 얼마나 튼튼하고 견고한지 모르는 거예요. 절대 요지부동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교회는 공격을 많이 받습니다. 요거 잠깐 적고 아가서 4장 봅시다. 4장 4절. 네 목은 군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 곧 일천 방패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목은 군사 무기를 두려고 건축한 다윗의 망대는 튼튼해야 됩니다. 곧 일천 방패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린 망대 같고, 그러니까 맹공격을 받지만은 군사 무기 두려고 건축한 망대는 아주 튼튼하게 만드는데 그것도 부족해서 일천 방패 용사의 모든 방패가 달려있으니까 사방에서 공격해도 목이 끄떡없는 거예요. 요지부종이다 그 말입니다. 그런데 이거보다 더 나아가서 이제는 목이 상아 망대 같구나. 얼마나 존귀하고 고귀한 망대처럼 고귀한 상아. 상아는 비싸지 않습니까? 이 목이 아주 비싼 목이 되어 있는 거예요.